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최소 해트트릭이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아직도 토트넘 동료들의 수준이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 여러분은 우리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까지 분노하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해리케인이 떠나고 역대 최고의 성적을 이끌어내고 있는 손흥민은 지난 맨시티전에서 해트트릭 이상의 기회를 놓쳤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계속 언급된 토트넘 동료들의 골 탐욕 때문인데요. 이날 손흥민은 1골 1도움에 이어 좀 다른 성격의 골이지만 어쨌거나 또 다른 득점도 기록하며 경기 최고의 선수에 뽑혔는데요. 평소 굉장히 온화한 성격과 팬서비스로 유명한 손흥민이지만 맨시티와의 리그 14라운드 경기에서는 도저히 동료들의 탐욕을 참지 못하고 폭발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사실상 손흥민을 싫어하는 현지 팬들과 동료 선수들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에 그 괴물 같은 외형과 터프한 플레이로 유명한 엘링 홀란드도 손흥민과 경기 중 친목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줘 손흥민의 현지 위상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 수 있었는데, 이런 손흥민을 폭발시키는 것은 상대팀 선수들이 아니라 오히려 토트넘 동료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장면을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즌 전방 압박 스프린트 거리 1위에 빛나는 손흥민답게 역시나 헌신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토트넘의 수비 진영부터 맨시티의 골키퍼까지 압박을 위해 적극적으로 뛰어다닌 손흥민 덕분에 맨시티의 수비 진영에서 실수가 발생합니다. 어이없는 패스미스를 브라이언 힐이 운 좋게 탈취해낸 상황. 여기서 집중해서 보시면 눈이 달려있다면, 심지어 자신의 포지션인 미드필더라면 이 패스기를 무조건 봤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손흥민도 이 상황을 파악하고 자신에게 빨리 공을 달라며 계속해서 손을 흔드는데, 브라이언 힐은 자신이 슈팅하고 싶은 상황을 만들고 싶었던 것인지 의미 없는 드리블을 두세 차례 선보이며 지난 경기에서 호이비에르가 공격의 템포를 다 깎아먹은 것과 같은 손흥민에게 수비수들이 달라붙을 시간을 내어줍니다. 자신의 앞에도 맨시티 수비수 두 명이 가로막고 있자 그제서야 무책임하게 손흥민에게 에라 모르겠다라는 식의 패스를 전달하는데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맨시티의 수비수가 그냥 걷어내버립니다. 여기서 손흥민의 매우 드문 모습이 나오는데, 주장으로서 동료들을 뛰어난 리더십으로 잘 이끌어온 손흥민이지만 결국 분노가 폭발해버립니다. 브라이언 힐에게 왜 패스를 주지 않냐고 버럭 화를 내버리며 정신 차리라고 소리치는데 힐의 반응이 더 어이없습니다. 뭐 어쩌라는 거냐는 식의 제스처를 취하며 주장 손흥민에게 대꾸하는데, 만약 저 선수가 한국에서 뛰었다면 팬들이 경기장에 난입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잘한 것도 없이 말대꾸나 하는 저런 제스처는 브라이언 힐이 아직 토트넘의 위계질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며 왜 주전 경쟁에서 밀려 부상 선수가 즐비한 상황에서만 자신이 기용되는지 스스로가 심각하게 생각해봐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팬들은 힐의 실력을 고려했을 때 패스를 못 줄 수는 있다. 물론 그도 인간이고 실수를 할 수도 있지만 최소한 패스 타이밍을 놓쳤으면 억지로라도 슈팅을 시도했어야 했다. 자신이 수비에게 가로막히니 손흥민한테 어떻게 좀 해달라는 식의 저런 무책임한 패스는 축구선수로서 직무유기에 가까운 판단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런 답답한 경기 상황에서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재밌는 장면들이 포착되었는데요. 경기 종료 후 심판의 판정에 매우 강력하게 항의하며 진짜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준 홀란드이지만 손흥민 앞에서는 그냥 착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팬들과 동료 선수들 중에 손흥민의 인성을 모르는 선수는 없기 때문에 다들 손흥민만 보면 존경하는 축구 선수를 실제로 만난 것 같은 상황이 나오는데 그 괴물 같은 홀란드도 손흥민을 보고 싱글벙글하며 경기 중에 상대팀 선수를 상대로 친목을 나눕니다. 경기 중인 상황이라 뭐라고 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시종일관 헤벌레하는 표정을 보여주며 손흥민을 보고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는데 손흥민의 위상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과거 동료였던 맨시티의 윙백 카일 워커와 장난치는 모습도 스쳐 지나갔는데 손흥민의 이런 인품과 발 넓은 인맥이 경기 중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진정한 주장이 갖춰야 할 덕목은 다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리버풀전에서 상대 수비수인 반다이크에게 가벼운 박치기를 한 적도 있는 손흥민인데요. 조금 오버하는 선수였다면 바로 쓰러져 헐리우드 액션을 했을 수도 있지만 반다이크 또한 손흥민을 잘하는 선수이기에 그냥 아쉬워서 보여주는 가벼운 애교 정도로 서로 넘어가 버립니다. 한편 이런 주장 손흥민이 선수단을 반드시 휘어잡고 컨트롤해야 하는 장면도 나왔는데 이전 결정적인 상황에서 손흥민에게 대든 브라이언 힐의 어이없는 장면이나 경기 종료 후 나온 로셀소의 의미 없는 어깨빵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전에 진행된 토트넘 팬들과의 대화에서 한 팬은 손흥민에게 토트넘의 주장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요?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요. 손흥민은 23명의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어린이집에 선생님이 된 것 같다 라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짜 농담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심판 판정에 불만을 가진 채 라커룸에 들어가며 화가 잔뜩 난 엘링 홀란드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때 갑자기 로셀소가 옆에서 등장하면서 일직선으로 걸어가고 있던 홀란드에게 어깨빵을 쳐버립니다. 이에 홀란드는 들어가다가 뒤돌아서 로셀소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선수들 간의 마찰이 발생하는데 보는 사람들마다 의견이 갈리긴 하지만 홀란드가 걸어가는데 로셀소가 일부러 부딪혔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경기 전이나 경기 후에도 언제든 심판은 카드를 꺼낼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라커룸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모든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로메로의 어이없는 퇴장으로 팀이 힘든 상황에서도 자신들의 성격을 죽이지 못하는 진짜 23명의 어린이들이 필드 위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토트넘 선수들은 포스테코글루와 주장 손흥민에게 한번 제대로 정신교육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소식 이만 마치겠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